안녕하세요, 곽씨입니다. 오늘은 일본 드라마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일본 문화 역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입문할 수 있는 일본 드라마 총 다섯 편을 들고 왔습니다. 순위는 지극히 주관적이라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선정한 드라마 다섯 편은 최근에 제가 보았던 여러 드라마들 중 정말 가볍게 또 재밌게 볼 수 있다고 느낀 그런 것들을 추린 것입니다. 그럼 앞으로도 일본에 관한 다양한 영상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드라마는 이시하라 사토미와 야마시타 토모히사의 케미가 팡팡 터지는 유쾌한 드라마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나를 사랑한 스님입니다. 미국을 동경하는 인기 영어 강사와 주지 스님이 되기 위한 절차를 밟아나가는 꽃미남 스님의 유쾌한 러브스토리를 그린 드라마인데요. 인기 영어 강사인 이시하라 사토미가 처음에는 야마삐를 거절하지만 꾸준히 마음을 주고 자신을 아껴주는 야마삐에게 사랑을 느껴 야마삐의 조모의 거센 반대를 이겨내며 몇 번의 위기를 겪어나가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일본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을 통해 사토미와 야마삐의 열애설이 터지고 각종 이슈가 될 정도로 인기가 많던 드라마입니다. 일본 특유의 달달한 러브스토리와 피식 피식 웃게 되는 야마삐의 한결같은 모습을 느끼고 싶다면 정말로 강추하는 드라마입니다.
The flute of our love, our baby.
닥터 린타로는 미가라이와 한자와 나오키 등 다양한 드라마에서 매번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이미 일본의 대표 연기파 배우로 유명한 사카이 마사토와 귀여운 이미지로 인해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지만 최근에 우익 논란에 휘말리고 있는 아오이 유우의 러브라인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대략적인 줄거리는 학생시절 우울증에 시달린 어머니를 잃은 린타로가 다시 소중한 사람을 잃고 싶지 않아 다른 의사들과 다른 대화로 정신병을 치유해주는 유명한 정신과 의사가 되어 계모에게서 태어나 항상 미움받고 외로움을 느끼다 결국은 다중인격 장애로 살아가는 아카리를 만나 그녀를 치료하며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입니다. 언뜻 들어보면 굉장히 뻔한 스토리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카이 마사토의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고 아오이 유우의 다중인격 연기력을 보며 종종 소름이 돋는 아주 재미난 드라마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간중간 일본에서 유명한 배우들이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며 가볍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요즘처럼 힘들고 바쁜 삶을 살아가는 분들께서 이 드라마를 보시고 린타로에게서 마음의 치유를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結婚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현재는 시즌 식스가 방영 중인 인기 드라마 고독한 미식가입니다. 각종 맛집을 찾아다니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원작 만화를 드라마화한 것인데요. 이를 하기 위해 일본의 전국을 돌아다니며 그 지역의 유명한 각종 음식을 먹으며 맛에 대해서 엄청난 표현을 해주는 드라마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각종 먹방들이 이슈를 끌어 먹방 예능, 먹방 드라마 등 다양한 음식 관련 방송들이 많이 송출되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는 일본의 먹거리에 대해, 추가적으로는 먹거리를 통한 일본 문화에 대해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이 듭니다. 항상 먹어오던 음식인 우리 한식에서 조금 벗어나 이웃나라 일본의 먹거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께선 이 드라마를 본 후 일본 여행, 먹방 투어를 기획해보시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大丈夫だよ。
일본 인기 절정을 찍고 있는 아라가키 유이의 조금은 색다른 소재를 다룬 드라마 도망치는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 입니다. 제목이 매우 긴 이 드라마는 계약 결혼을 하여 월급을 받아 살아가며 주부 일을 하는 드라마입니다. 가사 도우미가 필요했던 모태솔로 삼십 대 독신남과 최근 회사에서 해고를 받아 직장이 필요했던 이십 대 취업준비생이 계약 결혼을 하며 같이 살아가는 내용을 담은 작품입니다. 연애에 대해 자존감과 자신감이 전혀 없는 독신남이 애교 많고 마음 따뜻하며 자신을 위해주는 아라가키 유이에게 점점 사랑에 빠지지만 너무나도 없는 자존감과 항상 넌 너무 오바해 라는 소리를 들으며 이별을 당해온 탓에 처음부터 순탄한 길을 걷진 않지만 결국 전혀 어울리지도 않던 둘의 케미는 포텐을 터뜨리며 달달한 러브스토리의 최고조를 보여줍니다. 보너스로 마지막엔 호시노 겐이 직접 부른 주제곡 코이와 함께 여러 주 조연들이 돌아가며 귀여운 안무로 끝나는 걸 보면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가곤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본, 하지만 실행에 옮길 순 없었던 계약 결혼과 관련된 드라마 도망치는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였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 추천 드라마, 이시하라 사토미의 대표 입덕 드라마 수수하지만 굉장해입니다. 이 드라마는 방영 당시 이십 대 일본 여성분들에게 패션 참고서가 될 정도의 인기가 있던 드라마였습니다. 매 장면마다 바뀌는 이시하라 사토미의 옷 스타일과 미모가 매주 니즈 갱신되는 드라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현재 가장 인기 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 남자 배우 츠다 마사키 또한 멋있었던 그런 드라마입니다. 대략적인 줄거리는 학창시절부터 꿈꿔온 패션 잡지 라시의 편집자를 목표로 칠 년째 입사시험 끝에 합격하지만 그녀가 합격한 곳은 패션 잡지가 아닌 같은 출판사의 교열부였는데요. 처음엔 강렬히 거부하면서 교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일을 시작하지만 결국 자신의 일에 대하여 책임감을 느끼고 같이 일하는 교열부 동료들도 같이 변해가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매화 새로운 에피소드를 선보이며 다양한 내용에 대해 볼거리가 많았고 일본어에 관한 내용도 종종 다루어 몰랐던 일본어도 배워갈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 다시 돌아보게 되고 더욱더 열심히 임하게 되어 무엇보다 볼거리가 많았던 그런 드라마, 수수하지만 굉장해 교열걸 코노 에츠코를 다같이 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방영된 일본 드라마 다섯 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직까지도 일본 드라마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으시거나 일드에 입문은 하고 싶은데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께선 위에 다섯 편의 드라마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내용과 다양한 장르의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 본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